어제는 방콕과 잠깐 눈인사만 했다면 오늘은 도시 구석구석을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소이 람부트리 보이세요? 네, 소이라는 뜻은 작은 길을 뜻해요. 큰 길은 타논이라고 하고요. 우리말로 번역을 하자면 골목길이라고 표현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골목 여행을 하려면 여러분들은 소이라는 이 글자를 놓치시면 안 돼요. 소이 람부트리는 카오산 로드에서도 가장 여행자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에요. 그래서 가장 재미난 골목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방콕은 수없이 많은 소이들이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 만든 거대한 미로 같은 도시입니다. 소이를 따라가다 보면 방콕의 보석 같은 뒷골목들을 만날 수 있죠.
지금 여기가 딸란노이라는 곳이에요. 방콕에서도 가장 유명한 그런 벽화 골목인데요. 전 세계에 벽화 골목이 없는 곳은 없잖아요. 그런데 이곳이 특별한 이유는 이민자들이 이곳에 와서 문화를 형성했다는 거예요. 포르투갈 사람, 베트남 사람, 중국 사람, 그리고 최근엔 젊은 예술가들이 여기에 활기를 불어넣어줘서 국제적인 느낌? 젊은 예술가의 감성이 합쳐져가지고 굉장히 핫한 곳이 됐어요.
독특한 개성과 예술적 감각이 넘치는 동네를 요즘 핫플레이스, hip place라고들 하잖아요. 딸란노이는 방콕의 엠지 세대들에게 딱 그런 지역이에요. 방콕에서 가장 오래된 주거지역 중 하나로 이백 년이 넘는 골목의 역사 위에 현대의 감성이 더해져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죠. 우연히 들어선 골목에서 무심히 고여있는 과거를 마주한다는 건 정말 특별한 경험입니다.
와, 이거 이거. 와, 이게 이 딸란노이에서 그 수많은 벽화들을 제치고 인기 일 위 포토샷인데 주말에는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래서 사진도 쟤는 쉽게 못 찍는다는 것에 이렇게 저만 혼자 왔어요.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좋다. 아, 유명한 연예인을 직접 만난 것처럼 아주 그냥 흥분되는데요. 제가 보통은 전 사진 잘 안 찍는데 오늘은 몇 컷 찍어 가야겠어요.
여행자가 줄어드니 이런 행운도 있네요. 쓸모를 다한 낡은 것들도 당당히 한자리 차지하고 있는 곳. 그게 이 동네의 매력이죠.
이게 그냥 어떻게 보면 쓰레기잖아요. 그런데 또 사람들은 이게 재밌다고 해서 찍다 보니까는 명소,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된 건데, 이제는 뭐 완벽하거나 아니면 아름답기만 하다고 해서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얼마나 개성이 있고 재미가 있고 이야기가 있는지, 그게 또 하나의 또 새로운 경쟁력 있는 관광 상품이 되는 것 같아요.
딸란노이에 오시면 세월이 내려앉은 요 자동차 꼭 찾아보세요. 골목을 빠져나오자 또 다른 풍경이 발길을 붙들었어요.
빌스란 예명으로 유명한 예술가 알렉산드로 파르토의 표면 긁기 프로젝트 작품들 중 하나입니다.
제가 딸란노이에서 제일 보고 싶었던 벽화가 딱 초입에 있네요. <laughs> 이게 이전에 포르투갈 대사관 건물이었대요. 그래서 유명한 포르투갈의 조형예술가 알렉산드로 파르토가 전동으로 막 파서 만든 구조물이라는데 어 그냥 일반적인 벽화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뭔가 다른 임팩트가 있습니다. 오, 이게 가까이서 보면은 사실 뭐 아무런 질서도 없어 보이는데 이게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이 부분이 눈동자거든요. 아, 그래서 멀리서 볼 때 가까이서 볼 때가 이게 확연히 달라서 가까운 데서 이렇게 작업을 했을 때는 과연 이런 모습까지 어떻게 예술 예상하면서 이런 작품을 만들었을지 역시 또 예술가의 안목은 남다르긴 하네요.
건물에 쌓인 시간이 이렇게 멋진 작품이 되다니. 딸란노이에선 역시 오래된 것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과거 태국의 첫 번째 항구가 있던 곳이라는데요. 그 물길을 타고 세계 곳곳에서 온 이민자들이 가장 먼저 발을 디디고 터전을 일궜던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또 중국 사원인가 봐요. 이걸 너무 재밌어요. 오다 보면 뭐 포르투갈 분위기도 났다가 또 인도의 분위기도 났다가 베트남, 중국, 이게 어쩌면 또 태국의 문화의 특징이 아닐까 싶은데,
태국에서 타이족을 제외하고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민족은 중국계 화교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런 중국풍의 건축물이나 사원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죠.
와, 지금 여기 오니까 여기가 지금 태국이 맞나? 그리고요, 여기가 중국이라는 느낌도 있지만 또 중국의 아주 옛날 느낌이라는 것까지 있어서 장소만 달라지는 게 아니라 시간 여행까지 같이 하는 느낌이에요.
ชาวจีนเข้ามาก็มาเมืองไทยนี่แหละ แล้วก็มาสร้างขึ้นสถานีก็ที่เห็นอาคารเนี่ยร้อยกว่าปีแล้วร้อยสามสิบสามปีครับปีนี้
새 것보다 옛 것들이 더 추앙받는 곳, 딸란노이였습니다.